유튜브, 틱톡, 블로그 등 수익화 가능한 채널은 많지만 그만큼 경쟁자도 많아서 유의미한 수익을 얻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채널을 알게 되자마자 이건 진짜 되겠다 싶었는데요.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백만 원을 벌어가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시작을 했고 한 달 만에 수익화로 전환해서 현재는 최소 월 백만 원은 가뿐히 벌고 있습니다. 제가 대단한 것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사진만 찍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수익을 만들어냈느냐고요? 저는 고민하지 않고 꾸준히 채널을 키웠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바로 따라해보셔서 기본 월 백만 원 수익 꾸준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바로 따라해보세요. 현재 높은 트래픽을 기록하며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지만 정작 글을 올리는 사람은 적은 그야말로 블루오션 채널이 하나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오늘의 집. 인테리어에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모를 수가 없는 사이트가 바로 오늘의 집인데요. 여기서도 수익화 채널 운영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의 집은 인테리어 소품을 파는 쇼핑몰이지만 일반 쇼핑몰과 차별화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커뮤니티 사람들이 직접 찍은 인테리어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채널이 있으면 팔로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유튜버, 틱토커, 블로거와 같이 오늘의 집에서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을 오늘의 집 콘텐츠 크리에이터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의 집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수익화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간단하게 사진을 올려 수익을 얻는 콘텐츠 수익화, 두 번째는 상품 링크를 뿌려 그 링크에서 다른 사람이 상품을 구입할 때 수익을 얻는 큐레이터입니다. 큐레이터의 경우 인플루언서가 아니라면 수익을 얻기 힘드니 오늘은 콘텐츠 수익화에 대해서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수익화를 위해선 다른 채널처럼 충족해야 하는 최소 조건이 있습니다. 다만 그 달성 조건이 매우 쉬운데요. 팔로우 백 명과 콘텐츠 열 개만 있으면 바로 수익화 채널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팔로워 백 명을 채우는 것이 힘들어 보일 수 있지만 인스타그램처럼 맞팔 형식으로 다니면 금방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팔로우 수를 채우고 집에 있는 인테리어 소품들을 찍어서 열 개를 업로드하시면 하루 만에 수익화가 가능한 채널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이때 어떻게 해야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만든 채널 운영 클래스가 따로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의 집 홈페이지에서 크리에이터 클래스를 검색하시면 수많은 글이 보이실 겁니다. 이 중에서 베이직 클래스를 클릭해 일 강부터 천천히 보시면 더 많은 노하우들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용자 대비 수익화 난이도가 낮은 블루오션 부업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만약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주시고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